안녕하세요. 오늘은 운양동 이편한 세상 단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운양동 이편한 세상은요, 총 955세대로 214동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커뮤니티 시설이 굉장히 잘 되어 있어서 운양동에서는 제일 커뮤니티 시설이 잘 되어 있는 아파트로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한번 보실까요? 네. 이편한 세상은 214동으로 되어 있고요. 현재 저희는 보행자 출입구 쪽으로 들어갑니다. 보행자 출입구는요, 운양역에서 약 5분 거리로 굉장히 가까운 상가와 밀접한 이편한 세상 대표 조형물입니다. 이쪽으로 쭉 가게 되면요, 이편한 세상이 후문 쪽으로 나오게 돼 있고요. 그리고 지금 커뮤니티 센터 쪽으로 한번 저희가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떻게 들어가지? 요렇게 예쁜 단지 조경을 지나서, 네, 단지 조경을 지나서, 네네. 이편한 세상은 주차가 일단은 1층에는 차가 들어올 수가 없는 구조라서 아이들이 마음껏 뛰어놀 수 있게 잘 되어 있습니다. 이 지하 1, 2층에 차들이 다 연결되어 있는데요, 주차들이. 근데 1.7대 1로 굉장히 다른 아파트에 비해서는 주차장이 넓다고 볼 수가 있어요. 제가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커뮤니티 센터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라라라라라라라 널 좋아한다고. 라라라라라라라 널 사랑한다고. 이편한 세상. 네, 지금 청소 중이신데요. 여기는 원래 아이들이 놀 수 있는 키즈 놀이방입니다. 지금은 커뮤니티 센터가 오늘 월요일이긴 한데 저희가 구경을 시켜드리겠습니다. 여기 독서실이고요. 예, 여기 잠깐만요. 네. 이 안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이편한 세상은요, 이렇게 컴퓨터를 이용할 수 있는 이 시설도 있고 그 아래는 도서관 시설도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커뮤니티 운영 시간도 이렇게 다 돼 있는데요. 피트니스, 헬스, 골프, GX, 탁구 등 여러 가지 운동시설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헬스 기구, 운동 관련 기구를 바꾸었다고 해요. 지금 여기 보시는 곳은 극장입니다. 여기 영화관이 상영되어 있는데요. 여기서 여기 보시면은 커뮤니티 센터 영화 상영, 이번에는 인생은 아름다워와 블랙팬서와 인형과 네 개의 왕국이라고 어린이 프로그램과 어른 프로그램 위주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순차적으로 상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편한 세상 키즈 놀이방이고요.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이편한 세상에서 가장 이 주민회의실도 있고요. 이편한 세상에 저쪽 커뮤니티 동에는 게스트룸이 있습니다. 그래서 주민들이 자기 집에서 이렇게 초대하고 싶어도 불편해할까봐 손님들을 모시고, 그리고 게스트룸에서 1박 2일 동안 그렇게 할 수도 있고요. 초청해서 할 수도 있고 저렴한 가격으로 입주민들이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시설입니다. 한번 이편한 세상 <laughs> 카페로 가보시겠습니다. 라라라라라라라라 널 좋아한다고 라라라라라라라라 널 사랑한다고 이편한 세상. 네, CM송 제가 만들었습니다. 자, 여기서는 이편한 스포츠 센터인데요. 아까 말씀드린 GX나 요가, 그리고 탁구, 그리고 헬스클럽을 이용할 수 있는 곳입니다. 저도 이용을 해봤는데요. 몸이 게을러가지고 네, 한두 번 이용하다 말았지만 상당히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편한 세상 단지 내에는 아이들이 놀기 좋도록 물놀이 시설이 돼 있어요. 놀이 분수도 설치되어 있고요. 지금은 늦은 가을이라 놀이 분수가 나오는 걸 볼 수는 없지만 네, 그게 잘 되어 있다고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 이편한 세상에 아주 유명한 어린이집을 볼 수 있어요. 지금 여기 홀리키즈라고 어린이집이 있는데 이 어린이집의 가장 재미있는 점은 무엇이냐면 아이들 자가용이 쫙 늘어져 있습니다. 어린이 자가용들이 한 줄로 쭉 늘어져 있어서 이 편한 세상에서는 이렇게 킥보드가 <laughs> 없으면 아이들이 출근하는 어린이집으로 출근이라고 표현하기엔 좀 그렇죠. 그래서 이 재미있는 어린이집으로 다닐 수가 있습니다. 물론 킥보드 없어도 재밌게 잘 다니는 곳입니다. 근데 이제 제가 이걸 처음에 이 편한 세상에 와서 보고 느꼈는데 되게 재밌더라고요.
그리고 아이들을 위한 놀이터 시설이 곳곳에 테마별로 잘 되어 있습니다. 지금 제가 안내할 곳은 이편한 세상 카페를 지금 북카페를 가려고 하는데요. 예, 이편한 세상이 좀 단지가 크다 보니 조금 길이 멀어요. 그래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라라라라라라라 널 좋아한다고 따라라라라라라라 널 사랑한다고 이편한 세상. 네, 여기 보시면요, 북카페에 왔는데 오늘 월요일인데 월요일이 이 휴무인 것 같습니다. 여기서는 주민들이 저렴한 가격에 카페를 이용할 수가 있어요. 자, 오늘 휴무이네요. 안타깝네요. 월요일날. 제가 한번 전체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요렇게 이 안에서는 책도 읽을 수 있고 저렴한 가격에 주스나 커피를 마시면서 주민들이 휴식 공간으로서 제 역할을 잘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지금 공사 중인데요. 지금 게스트룸과 파티룸이 있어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편세상 주민들은 저렴한 가격으로 청소 중이네요. 저도 이 안을 봤는데 대체 거실도 넓고 방도 있고 그래서 손님들이 주무시기에는 아주 적합한 장소인 것 같습니다. 지금은 이 청소 중이라서 못 보는 게 조금 아쉽습니다. 이편한 세상 단지 구경입니다. 사시사철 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자전거 타면서 정말 재미있게 그렇게 놀 수가 있는 곳입니다. 저도 자전거 몇 번 타봤는데요. 한 바퀴 도는데 한 3, 40분 정도 됩니다. 17만 평 정도 되는 생태공원 가는 길입니다. 제가 또 안내해 드릴 것은, 마지막으로 안내해 드릴 것은 오솔길을 안내해 드리고 싶어요. 이편한 세상 단지 옆으로 요렇게 운양역 쪽으로 가는 길에 이편한 세상 후문까지 왔는데요. 저하고 같이 한번 산책해 보신 게 어떠셨는지, 나름 아름답고 친환경적인 이편한 세상 단지, 운양역에서 도보로 5분이면 갈 수 있는 단지 아파트입니다. 대단지 아파트 여러분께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